아니, 그런데 왜 이렇게 예민해? 몸이 너무 예민한 거 아니냐고. 이 정도면 거의 스치기만 해도 신기하네. 이렇게 예민한 사람들은 대부분 변태라던데. 자긴 아니야? 아니, 근데 이게 도대체 어떤 느낌인 거야? 막 그냥 간지러운 거야? 아니면은 어, 간지러우면서 닭살 돋는 느낌? 그게 뭔 느낌이지? 뭐 아무튼 기분 좋은 거지? 어. 아, 저번에 그 기억나. 내가 간지럽히면 참다 참다 울 때도 있었잖아. 그때 왜 운 거야? 음, 너무 간지러운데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, 아, 막, 제발 그만해줬으면 했다고? 그치, 그때 말도 못하게, 음, 말도 못하게 해놨었으니까. 진짜 간지럼 약하구나. 나 그때 진짜 깜짝 놀랐어. 울지는 몰랐어. 맞아. 다음부터는 그렇게까지 안 할게. 막 살살만 간지럽힐게. <laughs> 살살만. 째려보지 말고. 너 간지럼 당하는 모습 보면은 매력 장난 아니야. 너무 이뻐.
그래서 끊을 수가 없어. 대신에 진짜 막 저번처럼 너무 힘들게는 안 하고 살살 간지럽힐게. 한 이 정도? 네. 요거야, 요거. 요 반응. 그러네. 생각해보니 나였네. 변태는.